라고 해봤자 이때까지 레포데 너무 많이 했죠?
아, 그렇긴 해. 아, Left4Dead 이만 시간 엊그제 찍었는데 진짜 하, 내가 만 시, 내가 만 시간을 십삼 년도 때 찍었는데 씨, 이, 그 나머지 만 시간을 이천이십이 년도에 찍네? 하, 아니지, 만 시간을 거의 십사 년도 초다. 그래, 십사 년도 초고 그다음에 그 나머지 만 시간을 이천이십이 년도에 찍네? 어, 깜짝이야. 야, 이거 니들 할만해? 이거 눈 좀 아프지 않아?
안 아픈데요?
안 아프다고?
뭐가요?
일도 안 아픈데?
아, 난 눈, 눈 왜 이렇게 아프지? 뭘 레포데 삼만 시간이야. 레포데 삼만 시간 지금 이렇게 지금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씩 하면은 삼만 시간 찍으려면 내 나이 한 서른여덟 살 돼야 돼요.
와, 거의 사십 찍을 때쯤이야. 그때까지 게임을 하실지는 모르겠.
어이, 아니, 눈 안 아파? 나 눈 존나 아픈데?
별로 안 아픈데요?
글쎄요, 이런 색감은 익숙해서 괜찮은 듯?
아니, 지금 방송 보고 계신 분들 눈 안 아파요? 나 지금 눈 존나 아픈데 이거?
약간 blue light filter 낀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그냥 보라 색깔. 어, 뭐야? 샤라라뿅이다 샤라라뿅.
아, 총 쏘니까 눈깔 아프다.
샤라라뿅. 뭐야, 쳐맞으니깐 보라색 되네 화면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눈 아프다니까? 어, 뭐야?
집에 가자. 그 더러운 집에 가자.
이 무기로 탱크랑 싸우라고?
야, 이거 젤다 맵이야?
젤다라기엔
아니, 근데 이거 젤다 소리 나는데?
집에 가자.
이게 사람마다 다르구나. 야, 니들 나 쏘지 마라.
아이, 형 안 쏠게요, 안 쏠게요.
어어.
나이스.
그러니까 스모커 해도 잘리나? 이 마법봉으로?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그거야. 그 통파야, 통파야.
이거 막 잡을 때마다 막 "정답입니다." 하는 것처럼 막 띠로롱 이 소리 나네.
이거 젤다 맵 같은데? 지금 약간 젤다 같지 않아? 나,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어?
어? 뭐야? 발광석이네. 이거 뭐 아무 능력도 없나? 지팡이?
잠깐만, 나도 나도 특종 잡았는데요? 나도 탱크 잡았잖아.
이렇게 해골이 많어.
여기 총 있다.
화염병 있다는데. 자,
이거 어떻게 올라가?
노우미, 노우 배때지. 이 지팡이도 막 성장형 지팡이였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좀비 몇 킬하면 막 능력 생기고.
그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아 근데 눈, 야 나만 눈 존나 아픈가? 아 눈 존나 아프네.
난 맞으면 눈 아픔.
어디로 가야 되죠?
이건가? 예.
근데 위치도 특수 좀비로 치지 않음?
뭐야? 뭔가 거기 어디야?
예.
거기 어디야?
뒤에 옆길로세?
옆길로 오세.
같이
<laughs>
살려줘!
말이
뭐야? 아, 마가리님 만지기 이거구나.
기,
오, 히어로.
그, 이러면 탱크 나올 것 같은데?
와, 피해 마법봉.
나왔잖아요.
탱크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또 나오겠어.
저렇게?
에이, 설마 또 나오겠어요.
또 나오면 양심이 없는 건데.
뭐야? <clears throat> 나만 여기 있는 건가?
근데 되게 스모커가 많이 나온 느낌인데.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도대체 저기는 어디 간 거고?
텔포 온! 마법봉의 힘!
오케이, 세 마리 컷!
집새끼.
<laughs>
집새끼 너 저주할 거야.
아 그래, 텔포에 앉아있지 말고. 할 생각이 없네.
헬포 준비 중.
아, 마나 딸리네.
아, 야, 눈 존나 아파. 아우.
어, 어디서 생존자 문 여는 소리 다 들렸는데?
어, 드디어
어.
드디어 라이플이다.
여인갑다.
어우,
여기 총알?
여기구나.
어우 키시다.
아, 눈 존나 아파 진짜.
근데 이거 원래 특종 내가 세 마리 다 잡았는데? 사실
아, 근데 위치로 특수 좀비로 쳐야 되는 거 아님? 그럼 세 마리인데?
그니까.
근데 아까 채팅에 미리 적었잖음. 탱크 위치 제외라고.
아,
그래서
탱크만 제외 아니었어?
위치도 제외라네요.
여긴 어디죠?
뭐야, 한 명 어딨어?
에이.
여긴 어디죠? 헬프해 친구. 어, 야스.
결국 채팅.
채팅 워프. 아이고 아파라.
어, 위치는 제외라고 했으니까.
워프를 하는 라프? 이게 귀하다.
뭐?
예?
하, 개그가 이제 점점 떨어지구만.
어, 뭐야, 어.
어, 잠깐만, 나 그래 눈 진짜 너무 아픈데 이거?
하이야!
아, 이거
형 눈 아프죠?
하이야! 하이야!
너도 눈 아파?
하이야!
아니요.
네.
하이야! 하이야!
근데 십성님은 눈이 아프대요.
하이야! 하이야!
나도.
아니 좀비 피 튀는 거 이거 씨, 보라색으로 보니까 눈깔 아파 죽겠어.
아예야.
리몸 등장.
아이야.
아니 적응이 안 돼. 이게 그 옛날에 그 우리 그거 그거 기억나? 그거? 그 뭐냐? 그 데이브레이크 맵 중에 그 그 말 어 대마초 흡입하는 거 그거 맵 있었잖아.
예, 그 대마초.
어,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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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아니, 그거보다 밑에 절벽에 그거 있는데요.
뭐
피의 강.
어, 데이브레이크 하니까 펜던트밖에 생각이 안 나지?
강물이 피, 피물이야, 강물이.
어, 여기 또 있다.
열려라 참깨.
뭐야.
뭐 있니?
이거 이거 제달전 이거 제달전설 같은데 이거?
여기다가 뭐 지팡이, 아, 여기에 뭐 지팡이 놓는 건데?
어, 뭐야.
이걸로 평타 치면 됨. 아까 내가 이런 거 하나 발견해가지고 저거 했는데
느려졌어.
그러니까요.
빨라졌음.
어 뭐야? 뭐 날라 날라간대?
오!
오씨.
더
길 뚫렸다.
길둘.
주카였어?
동어지 깠어? 저, 저 탱커다 탱커다 탱커.
뭐야, 탱크 나와 나왔다. 어, 앞에 있다.
어, 에. 어야.
아이,
누가 자꾸 나 팀 킬하는데?
안녕, 안녕. 아, 누가 불 잘못 가가지고. <clears throat>
누가 자꾸 나 팀 킬한다?
아이 기분 탓 기분 탓.
난가?
아, 아닙니다.
누가 자꾸 나를 쏘시는데요?
기분 탓 기분 탓. 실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염병 까줘.
염병은 소중해요.
어, 야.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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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뭐야?
뭐야, 왜 나한테 와?
왜?
걸려, 걸려.
마법의 마법.
어, 나이스.
오케이, 지금 까드림.
야, 이 미친놈아.
오!
성공의 힘. <laughs>
오!
성공의 힘.
어우, 야, 뒤에 불, 불 색깔 봐. 어우, 잠깐만, 눈, 너, 너무 아픈데?
어.
오.
개 예쁘네. 개 이쁘덩이다 거의.
이거 맵 만든 새끼 분명히 사이코패스야, 이거.
아저씨 여기 킷. 뭐야, 다 있네. 아저씨 드세요?
너 자꾸 나한테 아저씨 아저씨 그러면 너 때린다? 어?
뭐 어때요? 다 아저씨인데.
너, 너, 너가 아저씨지. 나는 아저씨 아니야.
그래요? 그럼 반말해도 되나?
시발년 미안해. 그건 안 돼.
아이, 잡좀비 씨.
Fire in the hole!
어이.
뭐야, 벌써 다 왔어.
어이. 어이, 때리지마 때리지마. 이년들아.
아, 에이케이 먼저 먹어야지.
아, 이거 눈 존나 아프다, 이거. 아, 이거 이, 이 맵 괜히 했다.
꽤 많이 아픈데?
너 안 아프다고? 나 눈 존나 아픈데.
나도 눈 깔아봐.
망가는?
뭐가요?
너 눈 아파?
아니요.
그래. 이게 미적 감각이 없는 사람들이 눈 안 아프대.
그럼 형도 없어야 되는.
아이, 아이고, 오천 원 개또.
어허. 어, 굳이 그렇게 말하시면.
<laughs>
이 옆으로 가면 되지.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아, 근데 진짜 아까 그 출발된 팀 맵 존나 재밌었네, 씨발. 근데 나름 일 챕 치고 뽕 다 뽑았다. 인정?
와, 이거 화염병 진짜 색깔 개지린다.
리스폰 없었으면은 너무 많이 뽑을 뻔했어요.
아, 그거는 좀 이제 화가 날걸?
그래?
어, 어, 춘자 뭐야?
혼자.
진짜 뭐야?
이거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일로 가야 되나?
아, 빨리 길 못 찾으니까 저기 울잖아요. 빨리 좀 찾아줘요.
저, 오천 원 고맙습니다. 어, 야, 이거 불 색깔, 어우, 어, 눈 아파.
오, 화려하다 되게.
그러니까요.
아우, 정신 나갈 것 같아.
약간 별
이거 그거, 아이고, 천 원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민트초코 닭발님.
예.
약간 그거 있잖아요.
뭐,
그 광, 광고 보면은 막 불에다가 무슨 가루 넣으면은 불 저런 색깔 나게 하는 거.
어, 마법, 그 마법의 가루?
예. 막 그런 느낌인데 저거. 여기 여기 일 챕터 일 챕터 거기 아니에요 여기?
마법의 가루, 우린 그걸 라면 스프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어이구.
그 엠에스씨 가루.
아이.
때리지 마라.
뭐야, 램프 왜 이렇게 커?
때리지 마라.
어이구.
때리지 마라. 여기 문신 못 들어가나? 음, 장식이네.
뭐야? 이게 왜 맞아? 어이가 없네.
자, 몸빵맨 간다.
뭐야?
뭐야, 언제 왔어 이 새끼.
걔 바로 내 뒤에 있었어.
살려드렸습니다. 어? 그냥 확 죽여버리네.
그러니까요. 피스? 제가 잘 먹겠습니다.
아, 먹어라.
그러니까 피 먹지 말걸. 아낄걸. 음.
아, 거기서 뭐예요?
오늘 그냥
여기도 길 아니야? 여기 길 아니구나.
음, 그 위에도 뭐가 있긴 있어. 근데 왔던 길이네 보니까.
담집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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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인부. 마 인부.
뭐 이거?
오.
오,
역시 마.
뭐 인부.
마인부라니.
원피스.
오, 쏠 뻔했어.
<laughs> 원피스에 나오는 마가렛 나이 열여덟 살.
그거는 그 여, 그 여진 쪽이고.
아,
아, 여진 쪽이래. <laughs> 아, 이게
어, 예.
여진이요?
야, 여, 여 뭐지? 그, 그 뭐, 뭐가 그거 보아 행콕 있는데 그 보, 보아 행콕 있는 데가 여진 쪽 아니야? 아, 여, 여진 쪽이래. 그 뭐가 무슨 조력 해지 그걸? 아, 여인섬 그래.
여인섬인데요.
여, 여인섬이래.
아니, 어떻게 여인섬이랑 여진족을 헷갈릴 수가 있음?
여인이 여진을 일으킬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지.
와, 밖에 개, 개복잡하다.
마가렛 열여덟 살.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나 지금 앞에 거 보고 있거든? 보니까 요술봉 하나 들고 와야 돼.
대충 요술봉 있어야죠.
나 있어.
아, 이거 부수는 거네 심지어.
마법의 요술가루 뾰로롱.
형 되게 소름 돋은 거 있죠 방금.
얘 프리큐어다 내가.
어우 씨. 그 중년 마법소년가 그거 있잖아요, 만화.
닥쳐라.
그거 본거.
이지두 댄스.
어 그게 노래해.
지금부터 씨씨엠 프리즘 쇼는 전면 금지한다.
A D C K O P. <laughs> I can hear my voice.
어디 니시와 카즈키
니시나 카즈케.
당장 나와라.
지금부터 이 프리즘 쇼는 내가 접수한다.
더 크게 <laughs> 노래.
아주 그냥 다들 오염이 됐어.
아니 근데 그거 여기 마가렛이 영도로 틀어졌어.
전 튼 적이 없는데.
그래 미안해.
어 뭐야? 땅콩 있는데?
피넛
야 띵콩 땅콩맨.
피넛 피넛. 땅콩 아니고 그거 아니야? 신, 신 그거 아니야? 그거 그거 사, 사나머니.
홈시티요? 사나머니.
그 돈 빌리면 장기 빼간다는.
그 사나머니 그 사나머니 그게 그거잖아.
그 그것도 땅콩
콩팥이랑 걔네들이잖아 이.
어.
이거 다 먹어라.
그 파이프 좀 던져줄래?
알려주셈.
저기
알려드려듭니다.
저기 산
아이 잡좀비 개새끼들아.
이거나 드셔.
저기 산에 서식하는
산의 노인.
그거는 그분은 그분은 그거고.
예 구석 구 예 구석에서 이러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구석에서?
어?
어쨌든 산이 들어갔잖아요.
구석에서 지금 앞에 그냥 불 켜 놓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십사기도 노인이 아닌데. 근데 이거 뭐 하는 건데?
여기가 노인이란 사람인데 키 설정을 했대.
<laughs>
뭐 하라는데요? 봉인을 풀라는 건가? 봉인 해제. 어?
어, 그렇네.
아, 눈, 어, 은시천한데?
해제해 버렸다. 아아 아 키 감았어야 됐는데.
아, 내 눈 존나 아프다. 아, 이거 맨 만다 새끼 진짜 그 존나 그거 생 그거 생각난다.
어, 파란색은 좀 아프네.
그 이제 그, 그 옛날에 그 포켓몬스터 그거 티비 방영할 때 그 폴, 폴리곤? 그 사건. 폴리곤인가 폴라곤인가 그 있잖아.
폴리곤 맞음?
그렇고요. 일단 먹어.
폴리곤에다가 백만 볼트 쐈더니 존나 번쩍번쩍 번쩍번쩍.
어 뭐야 이거. 이 총 맛있네. 모으기
유저 더 페어리 페어리? 페어리 요정? 페어리 테일?
아이고.
시발려나.
아이고 두야.
어, 막채이네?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누가 아이고 했는데.
저는 아이고만 했을 뿐입니다.
아이고 난
아이고난. 맞아요. 아이고난일 수도 있지.
씨. 아니 저 저 쌍놈이 내 내 이거 발판에 지금 어?
내 발판을 뺏으려고 해.
어어 씨부랄.
뭐 시무라?
만 쌓여 있었으면 좋겠다.
시무라 아주머니. 너 쌓여있잖니.
옆에서 차저가 와요. 죽었어요.
그거 어떻게 올라왔냐? 아, 이건가? 그거 어떻게 올라왔어?
그냥 저 맨 처음에 안 내려온 것 뿐이에요.
어, 개부럽다, 씨발. 나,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을 텐데.
여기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 이 사다리 있어요 여기.
아,
여기도 있는데.
엄.
음. 왜 이제 말해줘? 어, 살려줘.
운동 좀 해볼까?
앗!
야, 여기 노우민형 있다. 어, 씨발.
뭐야.
형 어때요? 따뜻하죠? 제가 아까 그거 한번 해봤거든요. 터지더라고요. 안 터지길래 뭐야 하고 터트렸는데 알고 보니까 그거였음.
어.
설마 노우민형이 그거였어? 기름통이었어?
냉. 약간 기름통이랑 그 저 가스통 합쳐놓은 것 같던데 터지는 것이.
터치 진짜 구역질나게 만들어놨네.
저기 있다. 어
어,
어?
임마 천
뭐,
더 오른쪽에 있다.
천대네.
<laughs>
뭐야 진짜 맞아주는데?
어, 알아서 불 붙였네?
이 새끼 머리 좋은데? 아, 야, 나 누가 밀었어. 아이.
됐다.
아이 어차피 탱크 죽었네.
어어어. 어 나 요술봉으로 이거 막타 칠려 했는데.
이거 맵 올릴 때 맵, 맵 제목 이렇게 해야겠다. 눈 너무 아픕니다.
너무 잡혀간다.
야, 이게 왜 안 잡혀? 살려줘. Thank you.
요거, 요거 노우민형 이건 뭐지? 아무것도 없나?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였네?
되다리 되다리.
탱크 나오나? 웨이브 끊긴 거 보니까?
뭐야?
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어.
어, 맵이 안 꼈는데? 좀 더? 심하게 꼈는데?
그렇게 탱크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 비지엠 그거 아니야? 이거 그거? 그... 그 아이작의 눈물?
아니 아니요?
아이작의 이삭인가? 아이작의 뭐지? 아이작의 언더테일? 뭐지? 그 제목 뭐지?
아이작의 번제 아니?
아, 그 아이작의 그 그거 그거 비지엠 아니야?
아 이제 그거 아니에요?
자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너도 안 한지 오래돼가지고 까먹었다 제목. 저 새끼 저 새끼 머리 좋은 거 봐.
와, 이 총 조준하면은 연사 개느린데 안 하면 개빠르네.
근데 구출 어디로 오는 거지?
개
캐리어 타라는데?
여기다.
여기 아니야? 일로 와봐. 여기 느낌표 여긴데?
여긴데요?
어 저기 있네.
뭐야 저기?
이 뒤로 와야 되는데? 죽는데?
나도 장갑. 어 이거.
온다 온다 온다.
뭐야 이거 열기구인데?
Carrier has arrived.
어 뭐야?
오.
오. 뒤에서 누구 안 밀치나? 노잼. 어?
와, 뭐야, 마가렛이 왜 뒤져?
뭐야, 마가렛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아, 마지막에 저 일부러 밖으로 뛰쳐내리. <laughs>
야, 이거 이거 아까 그 우리 그거 했던 거랑 클리어 시간 똑같은데? 아유, 근접 처치수 육십, 오십, 아우. 뭐야, 나 스모크 한 발도 안 죽었네.
나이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소득과 관련된 팁입니다. 우선 과금을 할 경우에는 다른 게임처럼 월정액이나 패스로 구매를.
Good.